대박. 서로 너무 잘.
안에 보 여름 시즌에는 열무가 제철이어서.
감사합니다. 음. 와, 씨, 개 뜨거워. 이제 괜찮아?
안 괜찮아.
도착할 때까지 마음 불편할 것 같아?
아, 맞아.
택시 탄 거 오히려 다행인 것 같아, 나 덕분에. 아니면 우리 쪄 죽었을 수도 있어.
음, 맞아요.
와, 진짜 뜨겁다. 어, 여기 맞아? 너무 덥다.
어, 실물보다 낫네. 승현이도 한 번만 해줄게요. 나중에 또 해주겠죠, 승현이가.
왜 이렇게 받고 싶어해, 나한테.
어, 해주면 안 돼?
완전 가부장적이야.
내가 많이 해주잖아.
사이좋게 지내자.
보통 잘 끼우시네요.
<laughs>
끼우면 쉽지 않거든요.
어려운데요.
헐, 완전 귀여워.
자, 이제 친구는 구워지죠?
와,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어.
맞죠?
한 번 더 시켜줄까? 진짜 뜨거워.
음.
너무 달지 않죠?
네.
타르트지 맛있지 않아요, 이거?
어, 이게, 예, 타르트지가 진짜 맛있어요. 예, 예,
커피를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그렇지. 고소하죠?
예. 예.
네.
근데 가끔 우유 못 드시는 분도 있더라고.
아, 그쵸. 예.
맛있겠다.
칠리, 칠리 맛이 좀 세.
내가 생각한 팟타이 맛은 아니다. 근데 오히려 똠양꿍 느낌이 나는데?
음, 음. 락스, 락스랑 그런 데 있잖아.
와. 와. 진짜 튼실해요. 음. 너무 더워. 너무 더워서 여기 석촌호수인데 롯데몰까지 가는 택시를 불렀어요. 짠! 노티드 소금빵 진짜 맛있어요.
아, 빵 칼이랑 두 개랑 먹을.
아, 살겠다. 진짜 너무 더워 오늘. 짠. 난 노티드 도넛보다 소금빵이 더 맛있어.
음,
더위 먹어서 그런지 입맛이 없다.
맞죠.
안 들어가 잘.
이제 없는데?
차에 남겼나요?
<laughs>
다행이다.
인사해줘.
진짜 귀엽다 너. 너 정말 귀엽다. 안녕.
음.
야!
아! 누구 같아? 난 상호일 것 같아.
난 형규.
에?
응. 그게 아니더라고.
진짜?
응, 응.
진심이었어? 응?
와, 이건 진짜 아니다.
음.
내가 널 보지를 못하겠다, 내가.
아니 여보 진짜 아 적당히 하자.
아니, 아니 살살 할게 그럼. 알겠어, 알겠어. 아, 너 진짜 살살 했어.
아니 뼈가 아파 진짜. 여기는 뼈잖아.
아, 아닌데?
여기는 살인데. 어, 아, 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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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<laughs> 진짜 아파.
거기 아, 거기 안 하고 있어요.
뼈야 뼈라니까?
여기 하고 있어요. 봐봐.
어, 아, 아 잠깐 잠깐 잠깐. 뼈야 뼈. 아까 말했던 뼈라고. 아 잠깐만. <laughs> 아니 뼈. 왜 이렇게 뼈를 좋아해? 여기 뼈라니까?
아니야, 알겠어.
살을 해. 아 거긴 뼈잖아.
몇 개, 몇.
아씨. 아, 아이씨 잠깐만 잠깐만.
아이 참아, 참아, 애기 풀려.
아니 근데 좀만 살살 해주라 그러면.
어떻게? 나 얘랑 결혼할 것 같다는 생각을.
근데 저게 또 무슨 생각인지 알 것 같다.
그치.
재밌네요.
재밌었다.
너무 졸리다.
자야겠다.
지금 새벽 네 시예요. 새벽 네 시. 짠. 아니 미친 거 아니야?